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6월 1일 제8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실시됩니다. 이제 50여일 정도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정말 우리 지역의 민생과 가장 밀접한 지역의 참 일꾼을 선출해야 하던 지방선거, 지금 여야 모두 사활을 걸고 아주 경쟁이 치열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관심도 아주 후끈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저희 JIBS에서는 유튜브 기획으로 2022 선거쾌담을 통해서 각 지역별 선거구별로 또 출마 예정자, 예비 후보자들을 초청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서귀포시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귀포시 서홍 대륜동 지역인데요. 자, 이 지역구 관련해서는 지금 또 선거구 획정과 관련해서 아직 좀 안개 속이죠. 지금 재정비가 이루어져야 되는 곳이고요. 또 치열한 접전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지역구에 지금 이경용 의원이 또 재선 도전하고 있고요. 자, 이에 맞서서 출사표를 던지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호상 출마 예정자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직접 본인 소개 먼저 좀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십니까. 대륜동민 여러분, 서홍동민 여러분, 그리고 서귀포 시민 여러분, 제주특별자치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제8회 6일 전국 동시지방선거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의원선거 서귀포시 서홍동 대륜동 지역구에 출사표를 던진 민주당 후보 강호상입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사회복지사로 지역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해왔는데 이번 6월 1일, 지난번에 아픈 경험이 있었지만 이번 6월 1일 지방선거에서는 아픔을 딛고 일어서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도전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래요. 지난번에 네, 2018년도 6.13 지방선거 도전하셨다가 고배를 마시고 이번 다시 도전이신데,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제 제주 입도 16년 차 올해 네, 이주민이라고 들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원래 고향은 어디세요?
고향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 저희 아버지가 전라도 영암이시고 어머니가 경상도 가주신데 두 분이 구로공단에서 만나셔서 저를 낳으셨습니다.
아, 네. 아, 네. 아, 네네.
그래서 노동자 부모님을 가진 노동자의 자식이고 고향은 경기도입니다.
네. 아, <laughs> 경기도, 경상도, 전라도, 경기도 다 모이셨군요.
예.
이제 제주도에 들어오셔서 살고 계시고, 지금 저희가 이력을 보니까 서귀포시 장애인단체 연합회 사무처장 또 지내셨고, 또 여러 가지 서귀포시 장애인체육회 이사직까지 장애인단체와 좀 인연이 많으신 것 같아요.
예.
네. 어떻게 그렇게 인연이 깊으신지요?
뭐 사회복지사로 육지에서는 주로 노인 관련 시설에서 근무를 많이 했었는데 제주도로 내려와서는 문화적인 차이 때문에 뭐 이력서를 100통 정도 썼었습니다.
네. 아, 네. 네.
근데 쉽게 취업이 안 되다가
아, 힘드셨군요, 처음에. 네.
농아인협회 수화통역사로 처음 입사를 해서 수화통역사로 수화통역센터에서 한 10년 정도 여기도 여러 번 왔었죠.
아, 그래요? 네. 그러셨군요.
수화통역하러.
아, 수어통역 하러 오셨었군요.
예, 그래서 장애인분들이 제주도에서 제가 살아가는 거를 도와주셨고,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그분들 덕택에 이곳 문화에 적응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장애인분들과 계속 같이 어울려서 살다 보니 뭐 청각 언어 장애인들을 위한 주간보호시설을 만들게 되고, 서귀포시의 장애인 회관을 건립하는데 제가 또 힘을 보태고, 서귀포시 장애인 체육회를 또 설립하는데도 제가 실무를 담당했었고, 이렇게 장애인 관련 업무를 계속 하고 있었고, 거기서 이제 직장 생활을 계속 하게 된 겁니다.
네. 아, 네네. 음, 네네. 아, 네네. 일조하셨고. 아, 네네. 하신 거군요. 아, 사회복지사로서 제주도에서는 장애인 단체와 또 처음에 인연이 되신 거군요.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지 헌혈도 많이 하셔서 헌혈 유공상도 수상을 하셨더라고요. 여러 가지 뭐 공로 수상도 많이 하셨던데요.
<laughs>
대통령 표창도 받으시고. 네, 좀 여쭤봐도 될까요? 어떻게 또 수상하게 되셨어요? 헌혈 공로상은. 네.
사실은 이제 헌혈은 육지에서 상당히 많이 고등학교 때부터 꾸준하게 하려고 노력했었고, 제가 서귀포 지역에서 한 7년 정도 지금 서귀포시의 헌혈의 집을 개소해야 된다고 지금 1인 시위도 했었고, 뭐 여기저기 청원도 넣고 계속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아직 못 만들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음, 없어요? 서귀포시에는 헌혈의 집이요?
예, 그래서 지금 사실 서귀포에 사는 14년 정도 동안은 헌혈을 많이 하지는 못했습니다.
아, 네네. 음.
1년에 한 4번에서 5번 정도 제주시까지 와야 되니까.
그런 또 어려움이 있군요.
예, 왕복 시간과 뭐 헌혈하는 시간까지 하면 한 반나절 정도 서귀포 시민들은 헌혈을 하는데 아픔이 있어서 사실은 최근에는 헌혈을 많이 하지 못했지만 예전에는 이제 등록 헌혈이라고 이제 응급 상황이 생기면 연락 받아서 헌혈도 하고, 많이 할 적에는 일주일에 3번도 했었는데 지금은
네. 음, 음. 아, 네. 음. 아, 네네네. <gasps> 와, 건강하시네요. <laughs>
1년에 한 4-5번 정도 꾸준하게 하고 있고, 뭐 헌혈을 20년 정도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뭐 상을 계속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받게 됐습니다.
<laughs> 아, 네. 그렇군요. 또 오늘 또 이렇게 헌혈 요즘 혈액 보유량도 줄어들었다고 하는데 서귀포시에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지역 지방선거 좀 이번에 조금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이제 재도전 하시는 건데요. 이번에 출마하시는 배경, 다시 도전하시게 된 이유라고 할까요? 네.
사실 지난 7회 6.13 지방선거 때는 저희 지역의 현역 의원이 지역 일도 잘 하시고 뭐 인지도도 상당히 좋으셔서 아무 민주당 내에 아무런 후보가 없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사실 그 당시에 시민운동 한다고 촛불을 들고 제주시청과 서귀포 1호 광장을 돌아다니던
아, 네, 네. 네. 네.
촛불 하나를 들고 있던 사람으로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아주 급하게 이제 공천을 신청하게 되고, 사실 좀 부끄럽긴 한데 외지인이어서 뭐 공천 과정에서 매끄럽지 못했고 가장 마지막에 공천을 받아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기간이 굉장히 짧았습니다.
<laughs> 아. 짧으셨군요. 네.
그 짧은 기간 동안 할 수 있는 만큼 한다고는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제 낙선을 했고 좀 아쉬운 부분도 있었고, 그 이후에 이제 3년 열심히 준비하는 과정을 거쳐서 이제 올해 이제 4년 차가 됐는데, 뭐 그동안 부족했던 부분들, 그 지역민들하고 좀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뭐 지역의 자생단체들과 같이 어울려서 다양한 활동도 했고,
많이 아쉬우셔서. 음. 아. 음. 음. 네. 네.
그때 보지 못했던 부분들 급하게 준비하다 보니까 외지인으로서 외지인의 시각만 이야기했었는데, 지금은 4년간 이제 지역의 어르신들과 같이 어울리면서 지역의 부족한 부분들을 발견하게 되고 이런 부분들을 같이 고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다시 재도전하게 됐습니다.
음. 음. 네네. 음. 아, 어찌 보면 또 사회복지사로서 복지 사각지대에서 또 일선에 계셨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들 많이 보셨지 않았을까 싶고요. 자, 이번에 이제 서귀포시 서홍 대륜동 선거구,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선거구 재편 논의 중이고요. 또 여러 가지 조금 혼선도 있긴 하지만 요 지역에 대해서 그래도 얘기를 좀 할 거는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현안들, 좀 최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현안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어떤 것이 있고 그리고 좀 대안까지 좀 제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떤 거 생각하세요?
뭐 지금 대륜동 지역은 저희가 서귀포 이청사 건물 부지에 이청사가 들어와 있다가 이청사가 들어오는 상황에서 대륜동에 많은 동민들이 이주를 하게 됐고, 그 이후에 사실 이청사가 다시 서홍동 지역으로 이전하면서 대륜동 지역에서 뭐 상권이라든지 지역민들끼리의 갈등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났.
네네. 네. 네네. 음. 음. 아, 또 그런 갈등이 생겼군요.
예. 그 반면 이청사가 다시 1청사로 합치는 바람에 서홍동 지역은 주차난에 또 허덕이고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조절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뭐 올레길, 제주도에 정말 많은 올레길들이 있고 그중에 가장 제가 생각할 때 독보적인 범섬 올레 코스가 굉장히 좋은데, 이곳에 뭐 관광객들의 인상을 찌푸리게 하는 전신주, 전기줄 고압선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런 것들을 좀 더 관광객들, 그 지역의 미관을 해치는 부분들을 개선하고 관광객들을 통한 관광 수익으로 지역이 좀 더 안전될 수 있는 방안들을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또 심각해지고요. 네. 아, 범성 올레 코스요? 음. 아. 네네. 네네. 음. 네. 아, 지중화 사업 등 여러 가지 네, 부분을 좀 보시고 계시고요.
예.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구상하고 있는 지역 공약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간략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제가 지금 세 가지 대표 공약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이제 교육 환경 개선입니다.
네, 네. 네.
이제 학생들이 방학 때 돌봄을 보냈는데 점심시간에 밥을 못 먹고 돌봄이 끝나는 상황을 서귀포 지역에서 계속, 예, 그래서 부모님들이 출근을 했다가 점심을 먹이기 위해서 다시 들어와야 되는, 예, 이런 문제점들을 해소할 수 있는 방학 중에도 돌봄할 적에 이제 급식을 지원해 줄 수 있는 조례를 이렇게 만들어 보고 싶다.
네. 아, 그래요? 아, 챙겨주기 위해. 아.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도시 미관을 해치는, 그리고 그 법한 마을에 오래된 마을들이, 가옥들이 많기 때문에 뭐 태풍의 길목이기도 하고, 그래서 안전상의 이유로 다른 제주시의 원도심의 전선 지중화 사업을 계속하고 있지만 제주시 원도심만큼이나 급하게 해야 되는 곳이 법한 마을 전선 지중화 사업이다.
네, 네. 안전. 네, 네.
그래서 법한 호군동, 서호동, 오래된 마을의 전선 지중화 사업을 빨리 추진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제가 수화통역사였고 사회복지사로서 살아온 노하우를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방법, 주민들의 말을 듣고 주민들이 원하는 것을 제가 실천할 수 있는, 그래서 뭐 주민자치위원회의 그런 기능을 좀 보완할 수 있는 뭐 대연석 회의를 만들어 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서로 함께 조금 네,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창구도 중요하다라는 말씀하셨고요.
예.
자, 이렇게 지역 공약 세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자, 이번에 조금 분위기 바꿔서 개인적인 질문도 드려볼게요.
예.
이번 서귀포시 나오시는 또 출마 예정자분들의 다둥이 아빠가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예.
보니까 아이가 4명이시던데 아이들과 함께 여가를 보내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예.
취미생활이나 여가는 어떻게 좀 활용하세요? 어떻게 보내세요?
사실 뭐 가장 최근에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외출이 굉장히 어려워진 상황에서 아이들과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이
어렵죠. 네. <laughs> 네, 네.
집안에서는 굉장히 많았는데 외출은 굉장히 힘들었고, 외출을 하게 되면 아이들과 낚시, 포구에서 이제 간단하게 뭐 예, 포구에서 아이들하고 놀 수 있는 낚시를 한 번씩 하고, 혹은 아이들과 올레 걷기, 그리고 오름, 지역에 이제 대륜동에는 고군산이 있고 뭐 서귀포 시내에 솔오름이 있어서 아이들 데리고 이렇게 오름 올라가기도 하고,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는 제가 요즘 그 국궁이라는 스포츠를 새로 배운 지가 지난번 낙선 이후에 이제 배워봐라 해서 심신의 단련을 위해서 국궁을 배웠는데 굉장히 좋은 스포츠여서 아이들한테도 이제 같이 해보자.
힘들어도, 네. 아, 낚시. 아, 네. 법환포구 이런 데서요? <laughs> 올레길 걷기. 네. 네. 국궁, 아, 네, 네. 활쏘기. <laughs> 네, 네. 네.
뭐 원체 애기들이 어리다 보니까 이제 뭐 장난감 활로 이렇게 같이 하는 거긴 하지만 이제 할때 같이 나가서 아이들은 자연하고 놀고 저는 활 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요. 집중력도 길러지겠네요. 이번에 유권자들의 마음에 네, 제대로 과녁에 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자, 그러면 자신만의 그런 차별화된 장점만으로 네, 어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장점과 마지막 마무리 한 말씀 합해서 유권자들에게 한번 PR해 주시죠. 네.
예. 대륜동민 여러분, 서홍동민 여러분, 제주도에 정말 많은 도의원들이 있습니다. 정말 많은 도의원들이 농어촌에 특화된 공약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고 지역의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주도를 너무 좋아해서 제주도의 자연이 산과 물이 좋아서 제주도에 왔고, 제주도의 문화가 좋아서 정착을 하고, 제주도의 사람이 좋아서 가정을 꾸리고 제주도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물안 개구리라는 말이 생각납니다. 저희가 내부에서만 보는 시선이 아니라 외부에서 보는 시선도 굉장히 중요하다. 제가 서귀포의 사위로서 앞으로 내 자식들이 대륜동과 서귀포에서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싶습니다. 단순하게 외지인이라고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외지인이지만 우리 마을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고 우리 마을의 문화와 우리 마을의 자연을 보존하기 위해서 힘쓰는 도의원이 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서귀포시의 사위. 네, <laughs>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JIBS 유튜브 기획으로 2022 선거쾌담, 오늘은 서귀포시 서홍 대륜동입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으로 출사표를 던지신 강호상 출마 예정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여러분의 판단과 선택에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불어서 저희 JIBS 스페셜 유튜브 기획 선거쾌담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